와, 어, 이 코끼리 코가 있어가지고 더 좀 있, 있어 보이는. 좀 문제, 이 중문이잖아요, 중문.
네.
예, 중문인데.
그 두 분이 이제 두 집이 주로 다니신다 그래가지고 어, 자구도 여유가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어지간한 건 다 무상으로 다 처리해드립니다.
어지간한 건요.
네.
야.
기간이 지나도, 에이에스 기간이 지나도.
네, 안녕하세요. 가볼까입니다. 오늘 소개할 캠핑카, 버스 캠핑카예요. 에어로타운. 어, 그동안 보지 못했던 극 공간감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저 에어로타운 좋은 것 같은데, 어, 일단 사장님이, 사장님!
네.
아, 어디요 계세요?
아, 네네.
아, 여기 계시구나. 아, 웅성웅성 소리가 들리길래. 안녕하십니까. <laughs> 가볼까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목요일날 뵙겠습니다.
예, 목요일 날 제가 올게요, 여러분.
네, 들어가시죠.
예. 예, 예, 예.
예, 조심하십시오.
예, 예.
예. 아, 네, 상담 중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 저 뒤에 있는 저 차죠, 오늘 소개할 게.
네. 네, 맞습니다.
처음 보는 색이에요.
아, 네, 저거는 차주님 요청하신 색상입니다.
블루. 예.
네, 네.
일단은 버스가 또 많아요. 여기 보니까 앞에도 예전에 봤던 카운티인가 아닌가도 싶고,
아, 저거, 네, 맞습니다.
그죠? 봤던 거죠, 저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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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 여기 와 있는 거예요?
아, 저희가 삼 개월에 한 번씩 에이에스를 해드리잖아요. 정기 에이에스.
아, 예전에 맞아요. 그 의무적으로 와야 된다.
네, 네. 네. 그래서 여수에서 어제 올라온 차예요.
아, 저 친구가요?
네.
에이에스를 하기 위해서 여수에서 올라온 거다.
네, 어제 올라온.
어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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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삼 개월에 한 번씩 계속 그 지키고 계시네요.
네. 어, 제가 일일이 전화는 다 못 드려요. 솔직히, 솔직히 말씀드리면 일일이 전화는 못 드리는데, 처음에 나가고 이제 삼 개월, 육 개월은 이제 전화를 드리고, 그 후에는 뭐 삼 개월이 되든 뭐 안 되든 무조건 일 년에 네 번은 들어오시라 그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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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서. 어. 아니, 뭐 탁송으로라도 그냥 무조건.
아, 그렇죠. 네네.
만약에 그러면 이제 정기적으로 삼 개월에 한 번씩 이렇게 체크 점검차 왔는데 그 비용 같은 경우가,
음. 네. 어, 비용은 안 받습니다.
네? <laughs>
<laughs> 어지간한 건 다 무상으로 다 처리를 해드립니다.
어지간한 건요.
네. 기간이 지나도, 에이에스 기간이 지나도.
야, 신뢰도 백 퍼센트인데 그러면은.
<laughs> 그래서 저희 차들을 아직 그 나간 차들은 아직 판매된 차들이 없어요.
어. 알겠습니다. 자, 앞에 좀 서론이 길었습니다만, 자, 요 녀석이죠. 와, 이게 저는 오늘 좋아요. 요 차를 볼 때 삼십오 인승 에어로타운인데 왜 좋냐면요, 신선해서. 또 훨씬, 어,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데, 이게 분명히 페인트를, 그죠? 좀 더 돈을,
아, 네. 요거는 그 차량 순정 색상 그대로예요. 요 프리마, 대우 프리마 그 화물차에 들어가는 그 이번 신형색이에요.
아,
예, 그래서 도료값이 조금 더 비싸긴 한데, 예, 근데 차주님이 요청으로, 어, 이 색을 원하셨어요.
아, 그죠? 어, 그리고 잠깐만요. 저거 카라반 도어인데 문 좀 한번 닫아봐 주실래요?
아, 네.
네, 출입문. 자, 닫았을 때, 야, 이거 이렇구나.
어.
지금 이렇게 보면요, 이것도 몰랐는데 여기가 앞에 얼굴이고, 어, 이 코끼리 코가 있어가지고 더 좀 있, 있어 보이는. 이게 원래 이렇게 된 거 아니면 사장님이 좀 따로 추가 비용 들여가지고.
아, 요 차주님이 저희 전시차 보시고, 아, 똑같이 해달라 그러셨어요, 외장을.
예. 아, 예전에 소개했던 저희 차에 저 있는 거랑 없는 거랑은 확실히 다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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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선,
그리고 요 부분 제가 닫아달라고 했던 게, 이 전체적으로 이게 퍼시픽 블루 이 느낌의 이 색상에 화이트 톤의 카라반 도어를 했어요.
네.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게 어떻게 보면 포인트가 될 수도 있고요.
<laughs>
예, 야, 이게 어울리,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요거는 이제 색상을 저는 칠했으면 좋겠는데 차주님은 포인트로 그냥 뒀으면 하셔가지고, 네.
아, 그냥 놔두자. 그러니까 만약에 칠하면은 전체적으로 어, 일체감이 있, 있어요.
아, 요거 색상은 추가 도색이 언제든지 가능해요.
아, 이게 만약에 포인트를 하다가 좀 질리다 싶으면은 추가로, 어, 해도 되고.
칠하시면 되고. 네.
야, 일단은 좀 색상이 주는 이 느낌이 많이, 어, 좋네요. 앞에 이제 스포일러 기본적으로 했고요.
네.
그죠? 어, 스포일러 기본적인 게 아니죠. 저기 다 돈 들어가는 건데.
그렇죠. <laughs>
<laughs> 부담이 간다 하는 부분 안 하게 되면
어, 안 하셔도 돼요. 저희는 상관없어요.
저도 한 돈 백.
백만 원 넘죠.
그죠.
네.
어. 근데 백만 원의 값어치는 확실히 하는 거, 그죠?
하죠. 네.
없으면 이게 약간
뒤에 보시면, 뒤에 카운티 두 대 보세요.
뒤요?
뒤에 돌아보시면 한 차, 스포일러를 한 차하고 안 한 차하고 차이.
아, 그러네요.
네, 차이 많이 납니다.
오른쪽에 이제 한 거고 왼쪽에 안 한 거고 요런 차이.
네. 그렇죠. 네, 우선은 차가 우선 크기가 달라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에어로타운이 이제 삼십오 인승이고 막 전장 전구도 웬만하면 다 하는데, 그리고 사장님께서 다시 한번 좀 말씀 좀.
네. 네. 어, 요거는 long body 버전이라 길이가 구 미터.
어,
예, 높이는 이 점 오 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 점 오 미터고요.
네. 오 인 탑승에 육 인 취침으로 되어 있어요.
그, 아, 육 인치치며?
네.
여섯 명 가능해요?
아, 충분히 가능합니다. 있어요.
여섯 명이면 솔직히 두 가족이 가도,
뭐 가능하시겠죠? 네.
어,
왜냐면 통로도 지금 저희 전시차보다 통로도 넓어요. 네, 그래서 바닥에서도 주무셔, 너끈히 주무실 수 있어요.
예. 밖에서 혹시 뭐 튜닝한 부분 있지 않습니까?
없습니다.
없어요?
네.
여기, 여기 블박도 있는데요?
아, 요건 사 채널 블랙박스는 들어가 있고요.
아, 여기에.
예.
좌우에 있고 앞뒤에 있고.
앞뒤에 있고, 네.
이쪽 바퀴는 깨, 저 새 건 아닌데요?
다 새 거예요.
저 뒤에서 볼 때는 와, 새 거다라고 했는데 이거 좀 뭐,
네, 다 새 거예요. 아, 이거 어제 우리가 물이 안 나와 지금.
예.
세차장 갔는데 거기에 덤프 애들이 하도 그 흙을 튕겨나가지고 세차하면서 튀어서 그래.
아, 그래요?
예, 다 새 타이어예요. 솜털이 뽀송뽀송합니다.
지금 여기 어 아직 살아있네요, 여기 솜털이.
네, 네, 네.
그리고 위에가
어닝 들어가 있고 자동 어닝이고요.
어닝인데 이게 삼 미터인가요?
네, 삼 미터입니다.
그죠? 위에 천장에 지금 태양광 있고요.
태양광은 사백 와트짜리 세 장입니다.
천이백이요?
네, 인산철 배터리는 지금 구백육십 암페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구백육십이요. 천이백에 구백육십.
네. 요번에는 지금 밖에 물주입구 외하고 이제 요 환풍기 빼고는 아무것도 없어요.
예.
다 안에다 넣었어요. 배터리 메인 차단기, 그 다음에 캠핑카 배터리로 가는 차단기, 그래서 차단기를 두 개를 달아놨고요.
예.
네, 별도로.
어.
그리고 이제 여기에 보시면, 어,
아, 그래서 이게 그렇구나.
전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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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부 아울렛, 외부 샤워기, 음, 이렇게 다 안으로 넣어달라 그러셔가지고 다 안으로 넣었습니다.
이거 안에다가 다 이렇게, 어, 예. 어, 차주분이요.
네,
어, 어, 전기를 충전하고 할 때는 이제 문 열어야 된다는 작은, 작은 불편함이 있는데, 근데 일단 외관상 볼 때 깔끔하잖아요.
그죠? 단점. 네, 그죠, 그죠, 그죠.
여기는 그냥 짐칸이요.
네,
짐을 실을 수 있는 공간이고, 여기는 뭐 드레인 밸브인가요?
퇴수통입니다. 예, 퇴수통입니다. 이거 삼백오십 리터입니다.
오, 오수통이요?
네네. 청수는 육백오십 리터입니다.
육백오십, 육백오십에 삼백오십이요.
네.
이건 뭡니까 근데? 얘네들은?
아, 요거 저 머리 이제 짐 넣고 꺼내다가 부딪히실까봐, 음, 캡 꽂아 놓은 거예요.
예.
부딪히지 마시라고. 세월이 지나면서 다 빠져나가죠.
어, 그 빠져나갔는데 요거를 캡만 다시,
어. 분해해서 다시 다 꽂아드린 거예요.
그죠?
네.
씌운 거잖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런 게 작은 요, 요 신경 쓰는 부분들이 전 좋더랍니다. 네. 창문도 보면은 하나씩 더 뺀 것 같아요.
네, 네.
네, 저 뒤쪽에도 하나 더 있을 거고, 지금 두 개, 예.
네, 양쪽에, 양쪽에 세 개씩 있습니다.
예, 요렇게 침실 두 개에다가 앞에 것까지 하면은 세 개. 뒤에는 여기도 블랙박스가 있고, 예, 후방 카메라 있고, 스포일러가 이렇게 뒤에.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다 별도로 있습니다. 네.
일단 요 세 개, 세 개 볼수록 이게 질리지가 않는다고 해야 되나요? 아, 이거 보시는 차주님 참 기분 좋으시겠네요.
네, 색상은 와서 보시는 분들은 다 이쁘다 그러시더라고요.
예. 그죠?
네. 그래서 차주님이 좀 색감 고르시는 센스가 있으세요.
어, 어, 어.
네.
아니, 저도 눈이 지금 네 개 달렸잖아요.
<laughs> 네.
아, 저도 보는 눈 있습니다. 아, 그럼 실내를 잠깐 좀 보겠습니다. 신발은 여기서 벗으면 되고요. 어? 음악이 나오네요?
아, 저 음악 좀 끌까요?
아, 괜찮습니다. 아,
아, 저기 노래방에서 나오는 거예요?
좀 문제, 이게 중문이잖아요, 중문.
네, 이렇게.
예, 중문인데.
이게 생각보다 난방, 난방 효과나 냉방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예. 그죠, 중문이. 자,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딱 열자마자 깜짝 놀랐던 게 되게 넓었어요.
네. 네. 네.
그냥 아마 저기 가변형 같은데 뒤에 보니까요.
네, 맞습니다.
내리고 이렇게 매트 놓고 하면은,
네, 침대, 침대도 연장.
그죠.
네.
그랬을 때 이거 완전히 운동장 아닌가.
근데 그죠. 많이 넓죠.
예.
<laughs>
자, 여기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운전석에 요 두, 뒤에 둘, 또 이쪽 둘 해가지고 오 인 탑승이 되는 거고요.
네네.
요 바닥은 항상 사용하시는 요트 바닥 장판으로 사용하셨고요.
요트 바닥 장판. 네네.
바로 그리고 이제 요거는 예전에 못 보던 거예요, 제가.
예전에는 요만했었고요.
싱크, 그죠?
네, 지금은 이만큼이 더 넓어진 거죠. 네.
음, 에어로타운이 지금 요 부분이 일부러 디자인한 거 아니잖아요.
아, 여기가 양쪽에 그 에어컨 송풍구예요.
아로지는 부분이.
네, 양쪽 송풍구라서 이제 얘를 어떻게 더 카바를 죽이게 되면 여기를 또 저희 전시차처럼 이렇게 내려서 하게 되면 이 공간이 또 좁아지니까 그냥 그대로 살린 거죠.
음, 아, 여기 이제 주방 공간이 되는, 어, 저 멀리 보니까는 인덕션이 일 구짜리가 있는 거예요.
네.
이건 대, 대리석, 인조 대리석 그랬고, 창문을 아까 밖에서 봤던 것처럼 뚫어놨고, 반대편에 보니까 거울이 있더라고요.
어.
요번에 이쪽으로 배치하신 뭐 이유가 있습니까? 이 전면,
다룰 수 있는 공간이 여기밖에 없습니다.
아, <laughs> 딱 그게 그, 어, 이게 보면 옷장이랑 같이 있기도 하는데, 옷장은 아니고 이제 화장실에 보니까, 음, 화장실 안에는 그러면 거울이 없겠네요?
<laughs> 네. 네. 네, 네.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도어는 항상 이 푸시 도어로, 네, 열어봐 주시겠습니까?
보시면. 아, 네.
구경 좀 하겠습니다. 욕실 겸 화장실. 아마 에어로타운이라서, 어, 이 정도네요. <laughs> 이 천정에 조명에 좀 있고 라이트 있고, 어, 창문 있고, 저기 거울, 음, 샤워기, 음, 샤워할 수 있게끔 이 노즐은 한 일 점 오 미터 그죠?
네네.
예, 일자형 세면대가 작은 세면대가 있고, 밑에 수납 공간, 아, 히터 투출구가 있네요. 바닥에 배수구가 있고, 아, 이거 플로캠프 거 사용하셨나요? 변기?
네네.
예, 고정식 변기.
환풍구랑 저기 이백이십 콘센트가 있는 것 같은데요.
네네, 방수 콘센트.
예. 그래도 짚고 넘어가야 되겠죠. 한 번만 들어가시는 것 좀 보겠습니다.
네.
네. <laughs> 자, 그렇죠.
그리고 이제 변기가 회전이 되기 때문에, 예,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볼일 보시면 공간은 뭐 충분할 거예요.
이게. 음.
네. 여기도 이제 수납장.
그렇죠, 그렇죠. 수납 공간 한번 봐야죠.
네.
음. 자, 이쪽에 나오셔서 보면은 전자레인지랑 이게 세탁할 수 있게끔 세탁, 이게 지금 구 킬로그램짜리입니까?
요게 팔 킬로미터입니다.
아, 팔 킬로그램요.
네네.
이렇게 있고, 요거는 이십, 이십 리터짜리고요.
이십 미터. 네.
여기 이제 뭐 기본 뭐 우리 싱크대 수납 공간 있는 것처럼 다 있는 거고, 예.
네, 다 똑같습니다. 네네.
안 봐도 되겠지만 그래도 볼게요. 막상 아니 다 아는데도 안 보면 또 서운해요. 예, 이렇게 돼 있고, 예, 진짜 넓네요.
굉장히 넓습니다. 네. 네네.
<laughs> 집인가요, 여기가? 스물네 평 아파트 같은데요?
<laughs> 그래서, 네, 그래서 이번에는 좀 그, 그 두 분이 이제 두 집이 주로 다니신다 그래가지고 그 싱크대 공간을 조금 이제 여기를 이제 원래는 서랍이나 망장 같은 거를 넣어드리려고 했는데, 그래도 아무래도 식구가 많고 이러다 보면 이제 큰 짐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 좀 크게 만들어 드렸어요.
음. 아. 어, 그래서 여기를 크게, 그래서 뒤에도 보면은 베드를 크게 여섯 명이 잘 수 있을.
네. 크게. 네. 어, 자구도 좀 여유가 있어요.
그래요?
네.
잠깐만, 좀 전에 근데 뭐 두 가족이 여행을 다니신다고요?
네네네.
이 차주분 두 분 부부랑 또 다른,
그죠. 이제 지인분하고 같이 이제 처음에 계약할 때부터 같이 오시던 지인분이 계세요.
어, 아, 그래요?
네네. 근데 굉장히 친하신 분들이라, 예, 그렇게 해가지고 좀 이거를 만들어서 같이 다니시고 싶어 하셨어요.
어, 야, 완전히 절친이신가 봐요.
그래서 그렇죠. 그렇지 않으면 거의 캠핑 같이 안 다니시니까.
야, 같이 다니시려고.
네. 그래서 저희가, 제가 이걸 만들 때 최대한 공간을 좀 넓게 넓게 뺀 거예요.
응. 야, 근데 일단은 참, 오, 대단한 분들이네요.
그죠?
부럽고.
그죠?
대표님은 그런 절친 있습니까? 없죠?
있어도 저 같은 경우는 같이 안 다니죠. 저는 개인적인 경향이 강하기 때문에.
<laughs> 아, 아, 근데, 어, 그분은, 어, 너무 부러운데요?
예. 그러니까 저도 좀 그런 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야, 성공하셨네요, 인생에서.
그죠? 여기는 이제 수저통으로 쓰실 수 있는 거, 네, 요렇게 쓰시고, 그냥, 예, 손잡이는 그냥 위로 그냥 손 넣는 게 손잡이에요.
냉장. 아, 위에 있었구나. 손잡이. 음, 음, 음.
요렇게. 예, 예.
아.
얘만 손잡이가 달려 있는 거고 나머지는 손잡이 없습니다.
그래요. 여기가 넓, 넓어요. 확실히 카운티랑은 비교가 안 되는.
그죠?
그죠? 어, 여기가 옷장입니까?
아, 여기 이불장입니다.
이불장.
네.
아. 이불이 꼭 필요하겠네요.
네.
두 가족이 차박을 하신다.
그렇죠.
분장반이 있고요. 항상 각각 다 되는 걸로, 그죠?
그렇죠.
차단기가.
이렇게 열면 다 제품별로.
메인 차단기, 스마트 티비, 노래방기 다 이렇게 정수 게이지, 그죠?
네.
또 뭐, 뭐 많이 봐가지고 그냥. <laughs> 적산계. 아까 참 배터리가 구백, 구백육십이고 위에 이제 태양광이 천이백이라고 하셨고, 스피커도 이렇게 항상.
요거는 구백육십. 네. 네. 네.
어, 이게 스피커긴 한데 옛날도 말했지만 하나의 이제 인테리어 효과가 있는 그거예요. 그죠?
그렇죠.
참 깔끔한, 예, 실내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반대편에 여기가 냉장고요.
네. 백, 백칠십입니다.
백오십인가요? 백칠십이에요?
네.
어.
가장 인기 좋아요, 이 모델이.
제일 무난하게 제일 잘 나가고, 예, 공간도 좋고 디자인에서도 깔끔하고.
네, 공간도 좋고. 이거는 아니고요. 이렇게. 네.
음, 그 위에가 냉동
네. 밑에가 냉장.
냉장. 이게 안 봐도 되는데 막상 안 보면 또 이상해. 조금 약간 허전해요.
<laughs> 그죠.
아, 여기 자, 대망의 운동장, 침실 공간. 여기가 이제 거실 겸 안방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여기가 그리고 어, 식탁도 되는 거고요.
네.
어? 잠깐만. 어, 이거 바뀌었네요?
네, 색상도 바꿨습니다.
예전에 그 아이보리?
네.
그죠?
화이트 펄.
화이트 펄인데 지금은 블루.
네.
이것도 약간 밖에
색상이랑 같이 맞췄어요. 맞, 색을 좀 맞춰달라고 그러셔가지고.
그러네요. 야, 이거, 이거 괜찮네, 이 색깔.
<laughs> 아니, 색상은 원하시는 대로 다 가능해요.
제, 아, 그래요?
네네.
대표님한테 죄송하지만 예전에 항상 그 화이트 펄 있는 거 그거 좀 바꾸면 안 되겠냐.
네. 네.
다른 걸로. <laughs>
아, 저는 화이트를 좋아하니까 화이트를 쓰는 거고, 어, 소비자분들 이제 매트 작업하실 때 뭐 색상은 어떻게 기본 해드리면 되나요?
어.
아니면 원하시는 색상 있나요?
음.
해가지고 변경해드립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색상이 딱 좋은데 꽂히는데요.
음. 뭐 하시면 해드립니다.
예.
<laughs>
<laughs> 아, 수입이 되네요.
네, 수입을 됩니다.
그죠?
네.
좌우, 상하 좌우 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끼워만 넣으셔도 침대로 충분히 활용 가능하십니다.
네. 음. 밑에. 아, 락장치가.
이제 고정, 고정.
어, 이렇게 안방의 모습이 이렇게.
네. 이게 삼 미터 오십이에요, 침대가.
아, 저 끝에서 여, 여기까지 삼 미터 오십이요.
네, 여기 침, 이제 소파 끝에까지. 네네.
그러면 이 폭 같은 경우는 이, 이 점,
폭이 지금 이 미터가 넘죠? 이천백오십 정도? 잠깐만, 정확하게 재볼게요.
아, 어우, 차가. 예, 감사합니다.
천백이십 나옵니다.
이천백이십. 대운동장인데 이 정도면?
에어로급에서는 제일 좀 넓게 만들었어요.
예. 에어로가 아닌 그 사십오 인승에서도 침실 공간을, 예, 못 빼, 안 뺐었잖아요.
이 공간은 안 빼죠. 이만큼은 안 빼죠. <laughs> 네네.
온수 매트요.
네네.
아, 온수 매트 이거 기본 제공되는, 저, 음, 그죠.
아, 네. 기본 제공입니다.
이게 있음, 있어야, 그렇죠. 등이 따뜻하게.
그렇죠.
그죠. 위에다가 이제 살짝 얌, 담요 하나 깔고, 패드 깔고, 아까 봤던 팬이 있고.
네.
감사합니다. 여기도 다 뭐 수납 공간인데, 음, 여기는
네, 수납장입니다. 네. 요렇게 다 똑같.
아, 다 똑같은 거.
네네.
한번 예, 들어오실까요? 들어 같이 좀, 예, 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네.
아, 여기가 좀 에어컨인데 이거 여섯 평짜리요.
네네.
아, 그냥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중문 있으니까.
어차피 이, 네, 이, 이 공간은 다 커버가 됩니다.
그죠?
네.
어, 여기는 꼭 또 노래방이 또 필수 아닙니까?
뭐 이것도 옵션 사항이라 필요 없으신 분들은 빼셔도 돼요.
아, 그래요?
네.
네.
필요하신, 필요하신 것만 넣으시면 돼요. 어.
음, 이건 스마트 티비고요.
예, 스카이라이프 다 돼 있고.
어,
네, 요거는 빠져나옵니다. 저희 전에는 다 고정식이었는데 이번에는 다 빠져나옵니다.
예. 그죠?
이렇게. 네.
아, 그래서 아, 마이크가, 무선 마이크가?
네, 안에 들어가 있어요.
아니, 음, 이게 삼십이 인치인가요?
네. 네, 삼십이 인치입니다.
삼십이 인치 스마트 티비를 하셨고, 요거, 요거는 예전에 무슨 빨주노초 파남보 막 그,
네. 네. 네네, 맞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다 연장을 해서 끝에까지 다 돼요. 그러니까 하나로 통합, 통합을 해놓은 거예요.
음,
전에 차는 두 개로 분할을 해놨었고.
저는 아는데 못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리모컨 <laughs> 보지 말까요?
네. <laughs>
아, 거기 있어요?
아, 리모컨은 여기 있는데 색상 변경이 다 되죠.
어,
뭐 색상, 색상 변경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모드를 선택하시면 자동으로 바뀌고요.
시간에 따라서요.
네, 그리고 천천히 밝아지고 어두워지고 기능도 있고, 요거는 뭐 취향대로기 때문에 네, 이렇게 다 됩니다.
어, 예, 감사합니다. 이게 이백이십 콘센트
이백이십 콘센트하고 유에스비 C가 잭, 네, 이렇게 다 따로따로.
유에스비랑 C가 이렇게 각각 쪽, 예, 오른쪽에도 있는 거죠?
네. 네, 똑같이 작업해 드립니다.
그렇죠? 네.
왜냐하면 제품을 여기서만 쓰시는 게 아니고 양쪽에서 쓰시기 때문에.
음, 혹시 한번 창문 좀 열어볼 수 있을까요?
아, 창문은 열어드리죠.
잘 열리는지.
아, 창문이야 기가 막히게 잘 열리죠.
그렇죠.
네, 비가 와도 들이치지 않을 정도.
<laughs>
네, 그리고 모기장, 네, 블락, 네, 이렇게 돼요.
그렇죠. 그 다음에 암막. 네, 여기서 그러면 여기는 히터 투 출구는 여 히터랑, 아, 저기 있구나.
앞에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온수매트 깔고요.
네, 여기에 이제 커넥터, Y자 커넥터를 써서 여기도 하나를 더 깔을 수가 있어요.
매트요.
네.
음. 또 새롭게 또 만드셨다 해가지고 또 냉큼 달려왔습니다.
<laughs> 네.
에어로타운에 이런 레이아웃을 만든 건 또 처음이시다고 해갖고, 음, 또 차주분이, 어, 개인적으로 의뢰한 부분을 반영을 많이 했다.
네네. 많이 하십니다. 네.
예. 뭐 두 가족이 가기 위해서
네.
거의 맞춤이죠. 그리고 이제 저희 회사가 만족도가 좀 높아요.
맞춤. 아까도 이제 앞부분에서 에이에스 무조건 의무적으로 삼 개월에 한 번씩 해야 된다란 이런 부분들 좀 귀찮을 수도 있는데 한편으로 좋은 거예요.
네네.
그게 에이에스에서 항상 불안하시는데 힘들죠.
<laughs> 저는 힘들어요.
아니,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자, 어쨌든 이게 그러면은 여기서 궁금한 게 금액 이, 예,
아, 금액이요. 저는 제작 비용은 한 칠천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칠천.
네.
그럼 만약에 에어로타운 나 이 정도까지 필요 없다.
네.
예, 옵션 뭐 빼고 하-, 기본 얼마부터 시작되는지.
기본으로 해달라 그러면 저희는 삼천팔백부터 시작합니다. 네.
아, 삼십오 인승 에어로타운이요?
네네. 인산철 배터리는 저희가 기본형이 다 사백 암페어가 기준이고요.
사백, 예.
네. 그리고 태양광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은 이제 사백짜리 패널이 이제 안 나와요.
음,
예, 그래서 이제 태양광은 이제 삼백이십짜리 두 장 들어가니까 육백사십이 기본이 될 거예요. 네.
음, 나머지는 이제 옵션에 따라서 노래방 기기니 세탁기니, 예, 안 하면 이제 기본 금액 삼천팔백으로 맞출 수가 있는 거잖아요.
안 하시면 돼요. 네. <laughs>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자, 다음에는 또 어떤 차량, 어떤 모델로 또 인사드릴지 모르겠지만, 예, 좋은 캠핑카 앞으로도 부탁드립니다.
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